오늘도 비가 와도 그냥 우비 입고 고추를 땄습니다. 오늘 그냥 또 미련 떨고 그냥 비를 맞으면서 고추를 또 땄습니다. 두물고추 따기 시작했습니다. 두물고추는 지금 고추는 색깔이 잘 나서 이렇게 고추 색깔이 이쁘게 났는데 비가 자꾸 와서 걱정되고 있습니다. 지금 고추밭에서 딴 거 실어 나르고 집에 가져 들어가서 세척하려고 준비 과정하고 있습니다. 비가 일주일 동안 계속 비가 와서 고추가 숨쉬기도 힘들 정도로 지금 비가 쏟아져서 고추대가 어제 바람이 조금 세게 불어서 고추대가 약간 옆으로 이렇게 살짝 누웠는데 그래도 고추는 다행히 이상이 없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비가 살짝 지금 하늘은 흐렸지만 지금 비가 오지 않아서 고추를 지금 조금 따야 할 것 같아서 고추 따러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추대를 보시면 지금 고추대가 똑바로 일자로 서 있어야 되는데 비가 오면서 강한 바람이 불어서 지금 고추대가 옆으로 이렇게 살짝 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고추대가 부러지고 뿌리가 뽑힌 건 아닌데 워낙에 고추 수량이 많다 보니까 바람이 불어서 치우치게 돼서 지금 살짝 옆으로 고추대가 휘어져서 더 비는 오지 말았으면 하는 마음뿐입니다. 오후에 비가 또 이틀 또 잡혀서 지금 비가 와서 이슬이 꽉 찼는데 그냥 조금 따내겠습니다. 이슬 있을 때 원래 이 고추를 따면 좀 안 좋은데 워낙에 지금 비가 잦다 보니까 그래도 미련을 피우고 고추를 좀 따내겠습니다. 오늘 현재 그물망 고추인데 일손이 비가 온 일손도 부족한 데다가 비가 와서 따내질 못해서 고추는 지금 굉장히 많이 익었는데 지금 두물고추를 따야 되는데 비는 계속 오고 걱정이 많습니다. 오늘 밤에 강원도에 또 많은 비가 있다고 해서 이슬비가 계속 추적거려 내리는데 그냥 고추를 땄습니다. 고추 따서 날씨가 좋을 땐 이틀을 숙성시켜야 되는데 요즘 같아서는 요즘은 비가 자주 와서 이틀을 숙성을 시키지 못하고 하루씩 숙성시켜서 건조를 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이틀 숙성시키다 보면 고추 꼭지가 또 물러서 못 쓰니까 하루 숙성시키면서 오늘 땄으니까 내일은 기계에다가 넣겠습니다.
올해 고추 가격이 지난해보다 고추 가격이 많이 상승됐다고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생고추, 물초 수매되는 것도 점점 상승하고 있습니다. 주부님들께서 올해는 고추를 준비를 하실 것 같으면은 지난해 가격에 비해서는 조금 더 고추 가격에 비해서 신경을 쓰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고추 물량이 장마로 인해서 고추 물량이 상품이 좋은 상품 나온다기보다는 지금 고추가 아주 애매하게 지금 비를 많이 맞아서 병도 많다 하고 그래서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도 지금 농사 짓는 2주지만 조금 날씨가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이틀 전에 따서 숙성시킨 고추가 되겠습니다. 지금 숙성시켜서 지금 바닥에 이렇게 건조시켜 숙성시킨 것은 지금 세척기에 세척해서 건조기 오늘 또 돌려서 건조시키겠습니다. 제가 혼자 하는 일손이라 저는 이슬비가 오든 조금 날씨가 개이든 부지런히 움직여서 고추를 매일매일 따드려야 되니까 매일매일 따서 매일매일 하루씩 숙성시켜서 건조를 시켜야 아주 곱고 색깔 좋은 고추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상품에 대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농민들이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힘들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